사랑이 담긴 터치는 건강한 파동을 불러들인다. 많은 사람들이 마사지는 전문 마사지실에서 전문가에게 받아야 효과가 있다고 생각한다. 물론 틀린 말은 아니다. 하지만 남편이 아내에게 또는 아내가 남편에게 그리고 부모가 아이들에게 해주는 따뜻한 마사지가 더 큰 효과를 내기도 한다. 가족끼리 주고받는 마사지에는 직업적인 전문가가 줄 수 없는 따뜻한 사랑과 애정이 듬뿍 담겨있기 때문이다. 우리는 누구나 어렸을 때 이러한 치유의 에너지를 느껴본 적이 있을 것이다. 바로 배탈이 나거나 배앓이 할 때 엄마가 눕혀놓고 배를 만지며 불러주던 노래, 엄마 손은 약손이 그것이다. 일단 배 마사지를 하면 장운동을 촉진하는 일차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다. 그리고 엄마 손이 약손이기 때문에 내 배를 꼭 낫게 해준다는 믿음의 효과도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이처럼 효과 없는 물질이나 약 성분을 이용한 치료가 환자에게 유리한 작용을 하는 것을 플라시보 효과라고 한다.